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마주한 이 본문은 말 그대로 해석하면 오늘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주소서라고 풀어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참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벳새다의 들판에 모인 사람들은 식사 시간이 되었지만 빵을 사 먹을 돈이 없어 그 자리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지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라고 제자들에게 시켰어요. 그러나 장정만 5천 명이었던 장정만 5천 명이면 여자, 아이, 노인을 포함하면 2만에서 2만 5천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 다 어디서 먹일 겁니까? 얼마의 돈을 들여서 먹일 겁니까? 설사 돈이 있다 할지라도 당장 2만 명 생각을 해보십시오. 2만 명이 먹을 빵을 어디서 구한단 말입니까? 우리가 지금 대입을 해보셔도 뭐 미국 어느 들판에서 집회를 갔다가 어느 마을에 가갖고 2만 명 먹을 걸 달라 그러면 줄 수 있는 가게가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은 아이가 가져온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빵과 물고기를 떼어 나누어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 남은 음식만 12강주리, 12개의 바구니에 가득 찼습니다. 장정 5,000명, 추산 2만 명이나 되는 무리들을 배불리 먹은 이 보리빵과 물고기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빵과 물고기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았다고요. 아이가 가져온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모든 무리들을 배불리 먹고 남은 것만 12바구니가 되는데 중간에 그 어떤 것도 개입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감사기도 뿐이었어요. 근데 그것을 값 없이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가혹한 노동뿐만 아니라 인간 이하의 학대도 견뎌내야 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모세를 필두로 장정만 60만, 합계 추산 200만에서 250만 명의 사람들이 이집트를 떠나 가나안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가져온 음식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곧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를 주셔서 먹이셨습니다. 만나는 광야 생활 내내 이스라엘 백성의 양식이 되었습니다. 만나를 얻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일은 무엇일까요? 만나가 하늘에서 내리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값없이 주어진 것이라는 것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자리에서 영원토록 찬송과 영광을 받으셔도 될 것입니다. 벳새다 들판에서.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에 인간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백성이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마지막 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내어주셨죠. 우리는 예수님의 헌신과 사랑, 그리고 그 피의 능력과 피에 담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라면 모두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구원 사역에 무엇을 보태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값없이 주어진 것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은혜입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값을 매길 수 없는 선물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빵이라고 정의하셨어요. 이 빵을 먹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반대로 이 세상의 빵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배고파집니다. 또 보관도 어렵습니다. 마치 만나처럼 매일 아침에 가서 얻지 않으면 금방 사그라듭니다. 반대로 내일 먹을 것을 위해 오늘 두 배로 가져온다고 해도 만나 같은 경우는 썩고 벌레가 생겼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날 먹을 만나는 매일매일 구해야 하고 매일매일 얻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봅시다. 오늘 우리에게 오늘 먹은 만큼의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어때요? 이제 말씀이 좀 다르게 다가오지요? 많은 사람들은 이 기도문의 구절이 영적 대속적 기도의 삶의 영역으로 삶의 기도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빵을 먹어야 합니다. 물을 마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아버지는 알고 계실까요? 네, 당연히 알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6장 32절 말씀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알고 계시대요. 당장 내일 먹을 양식을 위해 오늘 일을 해야 하는데 일거리가 없는 사람, 농사 지을 땅이 한 평이 없어서 유리방황하는 사람들, 살고 있던 집에서조차 쫓겨나 찬 이슬 맞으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 병이 있으나 의사에 가서 치료를 받을 돈이 없어서 병이 날로 악화되어 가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하나님 아버지는 너무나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들은 오늘 하루의 양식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기도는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우리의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다고요? 또 양식이 풍부하게 쌓여있고 재물이 넘쳐나는 사람들은 이 기도문을 할 필요가 없지 않겠어요? 예수님 말씀하신 오늘 필요한 만큼의 양식은 그 양식이 아닌 것이에요. 아주 오랫동안 많은 성도들은 여기서 성경에서 아가서가 왜 존재하는지 몰랐습니다. 실제로 마틴 루터는 이 아가서를 지푸라기 말씀이라고 표현했어요. 우리가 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얘기를 성경에서 읽어야 합니까? 그런 내용은 이미 소설책에도 드라마나 영화에도 충분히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면 아가서 성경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성경에 남녀 간의 사랑 얘기가 하나쯤 있어도 되지 않을까? 아가서가 그런 목적으로 쓰였다면 수많은 시간 동안 성경에 남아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수많은 시간을 지나오면서 성경학자들이 아가서가 성경에 있어야 한다 라고 얘기할 만한 근거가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가서는 남녀의 사랑만이 아닌 구속사적으로 읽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아가서는 성경책일 필요가 없는 거죠. 성경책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보고 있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에 아주 이례적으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간구를 넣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설명하는 대로 그 내용은 같은 산상설교 안에서도 부딪혀요. 내용이 같은 산상설교 안에서도 부딪히죠. 이 구절의 앞 뒤를 보십시오. 이 구절이 우리의 육체 양식을 위한 구절이겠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빵이라고 하신 요한복음 6장의 내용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를 위해서도 빵을 먹지 않으면 안 되는데 예수님은 많은 비유의 소재를 두고 굳이 빵을 들어서 자신을 설명하고 계셨을까요? 만나처럼 오늘의 양식, 내일은 내일의 양식인 은혜를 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한 번 은혜를 받았고 알고 깨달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은혜는 매일매일 우리가 먹어야 하는 빵처럼 매일매일 하나님께 구하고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양식인 은혜를 얻지 못하면 우리는 죽은 사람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주소서. 그 말은 오늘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그 은혜를 알고 깨닫고 누리고 믿고 선포하면서 살게 하소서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앞뒤를 읽어보세요. 다 영적인 이야기인데 갑자기 육적인 이야기만 하고 밑도 끝도 없이 거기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앞뒤에서 전혀 맞지 않아요. 다시 한번 해석해 보신다면 매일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 즉 은혜를 주소서, 그 말씀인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양식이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다 궁극적인 기도, 보다 본질적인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필요한 은혜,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해를 주지 않으시고 공기를 주지 않으신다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그것이 아니면 우리가 죽는다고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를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같이 나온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성문 목사입니다. 저는 목회자로 또 신학자로 30년을 살았습니다. 많은 성도들을 보았고 불신자들도 만나봤고 또 가난한 성도라고도 하죠. 교회를 다녔으나 이런저런 상처를 안고 교회를 떠나 계신 분들도 많이 만나봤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이단에 빠져 계신 분들입니다. 꼭 필요한 평신도 교육이 있었다면, 바르게 말씀을 대하는 방법을 알려주었더라면 이단들의 그 얄팍한 신학조차도 구분해내지 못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 죄는 저를 비롯한 목사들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교회 안의 성도들과 교회 밖의 성도들, 그리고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한 분들에게 쉬우면서 정확한 성경을 함께 연구해가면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맨 앞에 페이지에 제 학력을 넣은 것은 잘난 척 하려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정통 신학을 공부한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써놓은 것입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지쳐 넘어지지 않도록, 또 성경을 바르게 보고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힘을 얻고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 바랍니다. 또한 재정적 후원도 필요합니다. 유튜브의 특성상 최소의 얼마의 시간과 구독자가 있어야 <clears throat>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이다 보니 제 컨텐츠 많은 사람들이 보기 어려운 분 <clears throat> 또한 재정적인 후원도 필요합니다. 유튜브의 특성상 최소 얼마의 시간과 구독자가 있어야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다 보니 제 컨텐츠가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어려운 분야이고 유명한 목사나 연예인도 아니기 때문에 쉽게 그 수를 충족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는 메타교회이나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에 소속되어 있고 비영리단체로 등록되어 있어서 헌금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말정산 기부금 세액공제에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교회 건축은 하지 않기 때문에 건축헌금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정해지지 않아서 십일조를 낼 곳이 마땅치 않다면 저희 교회에 헌금하시기 바랍니다. 정해진 사례와 교회 운영에 필요한 금액을 제외한 헌금 전부를 해외나 국내의 선교 사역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지금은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지만 조만간 창세기 연구를 할 계획이며 그 다음에는 바울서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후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